안녕하세요. 오늘은 VR7MD96516G 제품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성능과 사용기를 간략히 소개할게요. 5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스팀 로봇 청소기 VR7MD96516G H는 세련된 그레이지 색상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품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전자 BESPOKE AI 스팀 9700 로봇 청소기는 우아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스팀 로봇 청소기 VR7MD96516G H는 차콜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가격은 878,700원입니다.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전자 BESPOKE 스팀 9600 로봇 청소기는 우아한 새틴 차콜 디자인과 함께 똑똑한 청소를 제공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전자 BESPOKE 스팀 9600 로봇 청소기는 방문 설치 서비스와 함께 제공되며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할인 링크를 통해 더 자세히 확인해보세요.